안녕하세요, BJ 스톤헤드입니다. <clears throat> 오랜만에 유튜브에 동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하는데요. 예전에 <coughs> 제가 가장 좋아했던 스크립트, 히어로 스크립트라도 이게 2가 나왔습니다. 애들은 똑같은데 몇몇 애들이 능력이 생겼어요. 헐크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이언맨도 하고, 아쉽게도 캡틴은 방패가 좀 못 날리다네요. 이렇게 하고 무기 토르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영웅 많이 리뷰하는 거예요. 이 정도? 총 4명의 영웅을. 처음엔 토르, 천둥의 신 토르, 누가 봐도 번개. 얘가 블라디고요. 두 번째는 헐크. 새로운 능력, 여기 포션 효과 아래 보시면 버튼이 있어요. 누르면 헐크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돈은 안 깨지더라고요. 그리고 스파이더맨, 이걸 딱 주면 두 개의 능력이 있는데요. 이건 매우 간단합니다. 위에 버튼이 거미줄을 눌리는 거고요. 이 거미줄을 그 아래 있는 버튼, 잠깐만요. 이렇게 여기 이쪽에 거미줄이 생성이 되어 있죠. 포션 효과 바로 아래 있는 것을 누르시면 이렇게 거미줄이 생성이 되는데, 날아가는데 그 아래에 있는 것을 누르면 화살이 나갑니다. 그 화살이 거미줄을 맞추면 그 거미줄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안 되지? 아, 모르구나. 여기서 잠깐만요. 좀 잘해먹었네. 아, 이거 되죠? 이거 잠깐 누르시면 거미를 타집니다. 이렇게 하면서 계속 가는 거고요. 그죠? 아이언맨 사용법을 잠시 잊어서 리필서를 드는 순간 딱 안을 수 있게 됐고 딱 알아차렸을 거예요. 아래 버튼인데 이게 바로 폭파시키는, 이게 폭파시키는 랜덤이라서 좀 확률이 적거든요.
이번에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까요? 이 정도 한 번 터져 정상 아닌갑죠? 이거 좀 장애를 먹었나? 제가 좀 장애를 먹었네. 아, 살짝 극혐이네요. 일단은 우리 아이언맨 씨가 좀 장애 먹었네. 그냥 아이언맨만 따로 다시 한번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고요. 터집니다. 이거 왜 쩔죠? 일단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불가능한가 봐요. 마지막은 토르와 함께 번개로 끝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냥 블랙팬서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될 것 같다. 블랙팬서가 능력이 있었나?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것도 블랙팬서 무기라고 알려져 있는데 아니네. 제가 이렇게 하면 블랙팬서를 내리 달고 있잖아. 아, 이거 오르고 이럴 때는 이렇게 이를 떨어져주고 다시 갈아입으면 됩니다. 내가 블랙팬서다. 좀 무거워서 꽤 높죠. 시속도 완전 빠릅니다. 능력이 없나 설마. 능력이 없는 것 같나? 아, 죄송합니다. 제 능력이 없군요. 아, 제가 집에 있고 좀 침대에서 가져서 돌린 거고요. 이게 보여드릴 게 없네. 제가 이제 아는 게 없어. 슈퍼맨 하면 빔이 있어야 되는데, 슈퍼맨 하면 빔이 있어야지. 이렇게 하면 슈퍼맨 갑바고요. 슈퍼맨도 아직 아무 능력이 없는 것 같네요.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뭐 이거 위치가 뭐죠?
포켓 윌? 지금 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볼까요, 과연? 조합법이 있겠죠. 응? 이건 조합법이 없네. 이건 있고. 일단은 헐크 갑바의 조합법을 없네. 아이언맨 있던데. 네? 뭐야 이게? 조합하는 게 불가능하네요. 아, 이건 이것은 호크아이가 뭔데 화살도 없었더라고요. 슈퍼맨. 근데 진짜 슈퍼맨 뭔가 근육질 된 것 같아. 나간 거 맞나? 몬스터도 실험을 좀 해봐야겠네. 나간 것 같긴 한데. 주민씨 어둠 침침한 데로 가요. 아, 죄송하고요. 다행이네. 비정상이면 진짜 그냥 죽일까요? 죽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좋습니다. 한 번 더 바이. 좋았어. 마지막은 헐크 스매시와 함께 끝내도록 하죠. 좀 그런가? 토르의 번개 어떠십니까? 토르의 번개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토르는 좋아하거든요. 캡틴하고 헐크하고 아이언맨 세 명을 가장 좋아하고 얘가 토르라니. 역시나 쫀 것 같네요. 큰일났죠? 주민이 번개 몇 방인지 좀. 때리면 원킬. 좀 가자. 마녀다. 죄송합니다. 주민이 마녀를 변하는, 진짜 마녀 변했어요. 그건 기본이죠, 근데. 그러면 좀비 pigman 임돼지. 아, 우리의 분노다. Electric creeper 화력입니다. 정말 유용한 스크립트였습니다. 여러분도 깔아보시면 네이버에서도 쉽게 깔 수가 있고요. 저 요즘 신기한 게 너무 멀쩡한데 대신 재밌다. 그렇다면 오늘의 닭 마지막으로 닭 퍼레이드를 하며 닭이 아니구나. 시간이 얼마 없. 그러면 마지막으로 진짜로 닭 퍼레이드를 하며 오랜만에 닭구이를 실컷 먹어본다는 생각에 벙커. 이건 왜 소리가 안 나오지? 잠깐만. 이 닭 퍼레이드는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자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재밌으면 현재 방금 번개 친 곳이 거기고요. 이제 바이 해도 되겠죠? 저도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오랜만에 동영상 올린 BJ 스톤해드였습니다.